뭘 아무것도 안 해요. 뭘 아무것도 안 해요.
찾아보다가 끝났어요.
아니, 다른 애들 또 쉬는 시간에 지금 다 다른 거 딴짓 하다가 끝났어.
아니, 저는
2분만 더 주세요.
지석아,
저는 선생님 조회수 올려드렸으니까 드릴게요.
지석아, 까불지 말고 앉아요. <laughs> 자, 45쪽 센 45쪽 47.
팬이야?
네, 센이요, 센. 1학년 책, 1학년 책. 자, 45, 47. 45, 47, 48, 49.
48, 40, 잠깐 기다려주세요. 너무 빨라요.
50, 51. 스테이, 스테이. 50, 51. 52, 53. 여기는 그
아, 53쪽에 384번이요.
384번. 아, 네, 요거 질문할 수 있겠네요. 자, 요거 해봅시다. 384번. 384번 두수 AB에 대해서. 자, 이렇게 표현하는 게 있어요. 얘는 어떻게 하래요? A 절대값하고 B 절대값을 비교했을 때 같거나 A 절대값이 크면은 A의 절대값을 답으로 선택을 해라, 이런 뜻이야. 밑에 줄은요. A의 절대값과 B의 절대값을 비교했을 때 A의 절대값이 작을 경우에는 B값에 대한 절대값을 답으로 써라, 이런 뜻이에요. 자, 이제 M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을 한번 보세요. 얘는 어떻게 되는 거니? 마이너스 3에 대한 절대값, 마이너스 6에 대한 절대값, 누가 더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멀어요? 절대값은 원점으로부터 거리를 했지? 얘가 더 크죠? 그러면은 자, 1번이야, 2번이야? 2번이죠, 2번. 2번은 어떻게 하라 그랬어? B. A, B, A, B. B. 마이너스 6에 대한 절대값을 답으로 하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하나 더. M에다가 5 마이너스 2. 이건 뭐예요? 5의 절대값. 5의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5고요. 마이너스 2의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몇이에요? 2잖아. 누가 더 커요? 5가 더 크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1번이야, 2번이야? 1번이죠? 1번에 해당하는 거지. 1번에 해당할 때는 A, A, B, A, B, A, B, 5지. 5의 절대값.
이걸 계산하라는 얘기죠? 6하고 5를 빼라 그랬네요. 6에서 5를 빼라 그랬네. 그지?
505예요?
네, 6 빼기 5요. 1이죠. 답은 1입니다. 384번의 답은 1입니다. 됐어요. 자, 53쪽에 또 안 되는 거. 자, 54쪽 넘어가겠습니다. 54, 55, 55, 56. 여기까지였죠? 자, 그 다음에 61쪽 펴보세요. 61쪽. 유리수의 덧셈, 뺄셈, 한쪽 넘기시면 곱셈, 자, 우리 한 명씩 이거 합시다. 선생님이 짝수, 우리 짝수번만 해봅시다. 짝수번. 한 명씩 돌아가면서. 자, 소정이부터 428번. 61쪽.
아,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13. 자, 그 다음에 선우 430번.
428이요? 7이요, 7.
7. 자, 그 다음에 태희 32번.
아,
아, 태희 차례예요. 태희 32번. <laughs> 태희가 지금 아! 하고서 지금 선생님한테 눈으로 욕했어요. 레이저 쐈어요, 레이저.
자기를 원합니다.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12분의 3.
32번 답이 뭐예요? 12분의 3, 약분, 약분.
4분의 1.
4분의 1. 자, 다음에 서연이. 네, 34번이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오케이. 그 다음에 규행 36번.
5분의 8.
5분의 8, 오케이. 다음이 주성아 38번.
3.
네, 3이요. 그 다음에 석 40번.
12.
12, 좋았어. 그 다음에 다시 소정이 42번.
마이너스 9? 아, 아니, 잠깐만요.
마이너스, 네. 천천히.
Slowly.
마이너스 8분의 5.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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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8분의 5?
아, 잠깐만요.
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마이너스 8분의 9, 오케이.
아, 마이너스 8분의 9.
그 다음에 선우 다시 44번.
4.4.
4.4, 오케이. 그 다음에 46번, 테이. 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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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
근데 이거 근데 써야 돼요?
어?
3. 아니, 이거 아니에요.
46번. 46번 답 뭐예요, 다시?
3.
3, 땡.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시 해보세요.
아.
아, 다시 해보세요, 다시. 이지석 조용히 안 해? <laughs> 이지석 까불래? <laughs> 테이야, 46번 뭐예요?
어서 해.
마이너스
마이너스 3. 네, 좋아요. 마이너스가 있어야죠. 다음에 이서연 48번. 48번.
마이너스 2.7.
오케이. 마이너스 2.7. 다음에 행 50번.
마이너스 4분의 3.
마이너스 4분의 3. 오케이. 그 다음에 주성 7, 52번.
네?
윤주성 52번.
7, 7?
네, 7이요. 이지석
눈에 풀가동.
54번.
아하.
하하.
마이너스 1.6.
네. 마이너스 1.6. 오케이. 그 다음에 63쪽 갑시다.
아이고, 허리야.
할머니가 계시네요. <laughs> 자, 여기. 자, 55번부터 소정아.
20.
20. 그 다음에 선우가 58번. 58번.
8이요?
네, 58.
근데 55번 해놓고 왜 갑자기 58번 해요?
선생님 마음이에요. 마이너스 40, 그죠? 그 다음에 테이야 61번.
아니, 뭐야?
61번. 아, 왜 저한테만 무슨
61번.
6번 하고 있었는데.
짜증나.
<laughs> 짜증나요?
안 풀래요.
뭐야, 빨리 풀어봐. <laughs>
못하는 거면 레전드.
아, 나 정말 잠시만요.
네.
너무 웃겨요.
두뇌 불가동이다, 두뇌 불가동.
마이너스 4분의 5.
마이너스 4분의 5, 오케이. 그 다음에 이지석 64번.
짜증나.
<laughs> 이지석 64번.
아, 저한테 이걸 아니에요.
이지석 64번.
네, 불가도 중입니다, 진짜로.
네.
너무 어렵잖아요. 3.4 곱하기 0.5라.
마이너스 0.5 이놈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11.7.
마이너스 1.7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서연아 66번.
하소서.
이서연 66번.
66번.
6번이요?
네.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80 오케이. 행 68번.
몇 번이요?
68.
마이너스 4요.
오케이. 선우야 72번.
32분의 1?
부호 음수 마이너스를 홀수번 곱했으니까
아, 마이너스 32분의 1.
네, 마이너스 32분의 1이에요. 그 다음에 이지석 69번.
어우, 예.
Yeah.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오케이, 잘했어요. 그 다음에
아닌가?
맞아요. 주성아 74번.
네.
윤주성 74번.
14번이요.
네.
네. 방금 하고 있어요.
네.
오케이. 1?
네, 1이요. 그 다음에 65쪽. 오늘의 마지막 페이지 65.
71번이요? 몇 번이요? 몇 번이요? 몇 번이요?
어?
몇 번이요? 몇 번이 1이에요?
74번에 1.
74번이 오케이. 근데 이거 왜 3개지?
65쪽. <laughs> 65쪽 이지석 83번.
A가? 83번? 아,
어디요?
이지석 83번.
8 나누기 8 나누기 1.6?
마이너스 8 나누기 플러스 1.6.
아, 선생님 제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오케이. 태희야 87번.
뭐라고요?
87번.
마이너스 15분의 10. 야,
약분.
기다려봐요.
네. <laughs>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2. 소정아 89번.
89번이요?
네.
10분 남았어요.
네.
좋다.
18?
네. 맞습니다. 규행 95번.
89번 18이요?
네.
95번이요.
네.
95번이요. 95번이요. 95번이 18이라고?
마이너스 4분의 1.
다시 한번 계산해 보세요.
응?
5분의 1 아니에요.
맞는데 마이너스 4분의 1.
아, 쌤,
4가 아니고 5라고 들렸는데. 마이너스 4분의 1이 답이죠. 자, 그 다음에 이지석 99번. 이지석 99번.
예.
예.
선생님, 근데 왜 자꾸 저한테만 어려운 거 주세요?
아니, 아무거나 주는 거야.
저한테 악감정 있으세요?
아니에요. 아무거나 주는 거예요.
제가 너무 선생님
아, 빨리 안 해?
질투하세요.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빨리 하세요.
질투하세요.
<laughs> 빨리 99번 해봐.
아, 제가 아무리 그 노래 잘 부른다 하지만
빨리 해, 임마.
아, 나 진짜 못 들었는데.
12분의 1?
네, 12분의 1. 좋습니다. 누가 대답했네요. 자, 그 다음에 선우가 2번 해보자. 502번. 선우가 502번. 502.
아니요.
서태희한테는 504번 물어볼 거야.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니, 뭐야, 나가버렸어. 5분의 4, 오케이. 자, 그 다음에 504번 마지막 문제. 자, 우리 오늘의 수업의 끝은 태희한테 달렸습니다. 태희한테 용기를 주세요. 희망을 주시고요. 화이팅을 알려주세요.
몇 번이요?
504, 제일 마지막 거.
야!
504요?
네.
마이너스 22.
차를 몰라도
제 때문에 저 모르겠어요.
어?
몰래 DM 보내고 막.
자, 504번. 마지막 문제.
기다려봐요. 아, 잠깐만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이지석 조용히 안 해? 아, 이지석. 어서 노래.
3분의 1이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3분의 1이요. 야, 너 일단 기다려.
아, 안타깝습니다.
3분의 1.
잘 생각해.
아니라고?
네, 아니에요.
기다려봐.
아,
아니라고요?
네.
1이잖아, 1.
아이, 나 정말.
태희야, 뭐야?
내가 같이 보고 올게.
네.
네, 뭐라고요?
아니, 저거 사실, 뭐지? 제 선생님이 말한 거예요.
1이래요. 1, 1.
태희야, 이거 계산하면 뭐야?
아니, 잠시만요. 뭐요?
이거 계산하면 뭐예요?
야, 1!
여기 계산하면 뭐니, 태희야? 몇이에요?
선생님, 이규행이 자꾸만 저한테 DM 보내요.
어? 귀행 혼난다.
고자질했어.
자, 여기까지 계산하면 뭐야? 3분의 1에다가 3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15분의 2 나누기 마이너스 8분의 7 여기까지죠.
15분의 2.
그 다음 이제 계산해보세요. 어떻게 되는 거니?
나도 말고. 역수. 아, 내가 저기서 틀렸구나.
뭐죠?
5. 100분의 10.
어?
유행아, 왜 문자를 98개나 보내니?
야, 이거 빨리 끝내봐. 수업이 안 끝나잖아, 지금.
저요?
네.
저 실수한 거요?
다시 뭐니, 이거?
예.
다시 뭐 나와요?
1이요.
응?
아니, 그게 아닌데, 선생님.
자, 빨리 찾으세요.
아니에요, 선생님.
빨리 마무리하세요.
15분의 2 곱하기 7분의 8이 어떻게 35분의
뭐예요, 이거 계산하면?
이제 다시, 다시.
아,
뭐죠?
천천히, 천천히. 마음을 가다듬고.
야.
<laughs>
아, 잠깐만, 너
마음을 가다듬고 천천히 하래요. 야, 빨리 끝내자.
저한테 말하신 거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선생님, 왜 새 학생한테 화를 내요?
아니요. 그런 적 없는데요.
한성화 선생님이다.
아, 여기서 틀렸구나.
아니다가
아유,
이래
뭐야, 뭐야.
스니 스니대
네, 저 배터리 5% 남았어요.
몇 나왔어요, 몇?
1이요.
어? 1 아닌데?
에, 1 아니라고요?
네, 1 아니에요.
쌤 또 9 중에 1 거짓말.
<laughs> 1 맞죠? 됐네요, 이제.
아니.